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나오면서 헌혈 참여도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산의 경우 목표 대비 팔십 퍼센트를 조금 넘긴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부산에서 두 자릿수 확진자가 계속 나오면서 헌혈 참여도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혈액관리본부의 최근 삼 년간 헌혈량 실적 현황을 보면 헌혈량은 매년 감소하고 있으며 지난해 헌혈량은 이백사십삼만 명 수준으로 삼 년 전 대비 이십칠만 구천 명이 줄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헌혈 목표 대비 실적이 가장 낮은 지역은 서울로 칠십사 퍼센트를 기록했고 다음은 대구 경북 칠십육 퍼센트, 부산 팔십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이 목표 대비 헌혈 실적이 낮은 부산의 경우 코로나십구 발생이 가장 많은 지역 오 위 안에 들어가 헌혈 감소와 코로나십구 유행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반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서울 다음으로 많은 경기도는 목표 대비 헌혈 실적이 구십이 퍼센트로 높은 편에 속했고 제주도는 백오 퍼센트를 기록해 목표를 넘어섰습니다. 헌혈 감소로 지난해 헌혈 적정 보유 일수가 팔십오 일에 불과해 삼 년 전 백육십 일에 비해 절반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수술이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적정 혈액 보유 일수가 유지되고 있지 않는 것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한편 지난해 정부는 코로나 사태로 혈액 보유량 부족에 재난문자 발송과 헌혈 증진 캠페인 등을 통해 대책 마련을 위해 나섰지만 헌혈량 감소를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